안녕하십니까. 에브릿 연구소입니다. 인간은 혈액을 통해서 모든 영양성분이나 하다못해 당장 필요한 산소를 공급받고 어, 모든 물질을 다 유일하게 혈, 혈액을 통해서 공급받는데, 그러면 이 혈관이 잘 확장이 돼서 혈액 흐름이 잘 돌아가면 많은 질환이 개선된다라고 이해하는 거는 당연한 거죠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럼 기존에 있는 질환하고 산화질소의 관계를 연구하기 시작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얘가 당연히 실, 실, 심혈관계에는 당연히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호흡계, 폐에도 좋고, 어, 그 다음에 뭐 그 뭐 성기능에도 좋고, 그 다음에 뭐 말초신경에도 좋고, 중추신경에도 좋고, 각종 장기를 갖고 있는 소화기관에도 좋고, 또 얘가 또 항염, 또 항바이러스, 항균 기능까지 있다는 게 밝혀지면서 면역계까지도 좋아지고, 그래서 전체적으로 총체적으로 우리 인, 인체 내 모든 기관에 다 직접 간접적으로 관여한다 라고 해서 이제 다 이제 자연스럽게 결론이 나기 시작한 거고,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이그나로 박사가 본인 책에는 이렇게 얘기를 해줘. 세상에는 이 기적의 분자가 보호 역할을 하지 못하는 질병 따위는 없을지도 모릅니다 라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조금 과장된 표현도 같지만 사실 이걸 정확하게 이해하면 전혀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 산화질소 관련된 그 논문들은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. 그 최근에 가장 많이 연구되는 분야가 이제 이 바이러스, 항바이러스성 특성이 있다 보니까 코로나하고 관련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죠. 그리고 실제 그 효과도 많이 검증되고 있고, 그래서 지금 삼 임상까지 지금 들어가 있고요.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 가스가 효과가 빠르니까 가스 흡입을 통해서 산화질소 가스를 직접 흡입을 해서 폐를 통해 가지고 혈액에 태워서 전신으로 보내는, 음, 이게 아주 반응이 빠르니까, 아, 그런 연구에 집중돼 있죠. 그러면 이제 이 어떻게 얘가 이제 혈관을 확장하고 그 우리 몸에 이제 여러 가지 많은 긍정적인 효과를 만들어내는지를 그 이해하려면 우리가 먼저 혈관 구조부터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. 그 요 자료는 그 우리나라 그 저 기초과학연구원의 그 혈관 연구단이 있거든요. 그 혈관에 대해서 가장 많이 연구하는 그 기관이에요. 여기에 이제 홈페이지에서 내가 이제 나온 자료인데, 요걸 보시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그 혈관은 그 크게 이제 그 대동맥, 동맥, 세동맥, 모세혈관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어요. 정맥도 마찬가지고. 근데 여기서 그림을 보면 어, 동맥은 이렇게 뭔가 혈관 벽을 싸고 있는 옆에 그 근육이 단단해요. 그죠? 어, 근데 당연하죠. 왜? 여기는 심장에서 아주 가까운 부위니까 그 혈액량이 많으니까 압이 세거든요. 그러면 그 압을 견디기 위해서는 지지대 역할을 하는 이 혈관 벽이 있어야 돼요. 그 벽, 벽은 뭐 벽돌을 쌓을 수는 없으니까 그 뭐냐면 근육으로 이루어졌거든요. 그래서 그 근육을 수축하고 이완을 해서 혈관을 넓혔다 좁혔다 하는 거예요. 우리 신경이. 근데 쭉 내려가면서 점점 점점 오, 혈관벽이 없어지네요. 그죠? 그래서 모세혈관은 가면 혈관 저기 이 그, 그 근육이 없어요. 이 근육이 이제 평활근이라고 하는 건데 이 근육이 없어요. 왜 없을까요? 없어야 당연하죠. 왜냐하면 우리는 혈관 벽을 통해서 혈관에 있는 그 내피세포를 통해서 모든 영양분을 세포한테 주고 그 다음에 노폐물을 받아오고 산소를 주고 이산화탄소를 받아와서 다시 이제 몸 밖으로 배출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혈관벽이 두꺼우면요, 그 물질 교환이 안 일어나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혈관벽은 내피세포라고 하는 세포 한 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러니까 모세혈관에서만이 그런 물질 교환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. 절대 동맥에서 물질 교환이 안 일어나요. 동맥의 역할은 뭐냐면 온 전신에 퍼져 있는 그 모세혈관에 원활하게 혈액을 공급해주는 역할, 그러니까 그 도로 역할만 해주는 거예요. 근데 이 도로가 처음부터 막혀 있거나 부실하면 피가 제대로 안 가겠죠. 그래서 동맥 혈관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건 다시 이제 아주 그 원론적인 얘기인데, 이 그 심장의 그 통해서 혈액이 나올 때 제일 말단이 혈, 이 심장의 구조는 뭐 우심방, 우심실, 좌심방, 좌심실 이렇게 이제 돼 있다고 우리 많이 배웠죠. 그럼 최종적으로 심장에서 나올 때는 좌심실에서 나와요. 어? 좌심실에서 나와서 어, 동맥을 통해서 전신으로 흘러가는데, 결국은 이 모세혈관, 음, 모세혈관에서 이렇게 물질 교환을 일으키는 거죠. 어, 산소를 주고 세, 주, 주변 세포에 영양분도 주고, 어, 그리고 이제 노폐물인 이제 이산화탄소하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찌꺼기들도 같이 받아서 갖고 와서 이제 뭐 신장을 통해서 폐를 통해서 뭐 이렇게 자꾸 이제 걸러내는 거죠. 어, 그러면 요 세포에서 어 이제 각종 이제 여러 가지 그 뭐 균, 바이러스, 뭐 그 활성산소종이 이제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잖아요. 음. 그럼 이 여기서는 이제 이제 알오에스라고 해서 그 활성산소종이 우리 그 단위 세포들을 이제 공격을 하게 되면 결국 얘를 해결할 수 있는 놈은 딴 데서 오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 혈액에서부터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혈액에서 하다못해 뭐 면역세포, 면역세포들이 나와 출동하는 거죠. 가장 흔히 얘기하는 뭐 엔케이세포, 티세포, 뭐 대식세포 이런 것들이 혈액을 타고 흘러서 어, 대응을 하게끔 해주는 거잖아요. 일 차적으로. 음. 그러면 만약에 혈관이 막혀서 얘를 제대로 대응을 못 해줬다 하면 이제 아무 숫자 싸움에서 밀릴 거 아니야. 쉬운 얘기로. 그죠? 어. 그래서 이제 우리 몸이 안 좋은 쪽으로 많이 바뀌는 거니까 결국은 뭐냐면 혈액순환이 잘 되면 우리 몸의 신진대사도 잘 될 뿐더러 외부의 어떤 그 침입되는 요인으로부터도 우리가 잘 대응할 수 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래서 면역력이 높아진다는 얘기죠. 혈액순환이 잘 되면. 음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